일이 바쁘고 몸이 피곤해도 라운드만큼은 빼놓을 수 없다. 필드만 나가면 다시 에너지 충전. 골프에 푹 빠져있다는 구력 삼 년의 신예서. 아이언샷 개선으로 팔십 대 타수 진입에 도전합니다.
네, 평균 스코어가 한 구십오 타 정도 되신다고 했는데 그럼 아까 그 아이언별 클럽 거리 때문에 스코어에서도 조금 손해를 보시겠네요?
네. 네, 아무래도 드라이버를 잘 치면 아이언 거리가 딱 남거든요,
음. 음.
네.
여자들은.
음.
그러면은 그때는 또 아이언 때문에 on을 못 시키는 경우가 많고, 뭐 드라이버를 못 치면은 또 우드를 잡는데 우드도 못 치면 또 아이언 거리가 <laughs>
음.
그렇죠.
그쵸.
남고, 네.
네, 맞습니다.
<laughs>
뭔가 아이언은 꼭 필요한 것 같은데, 사실 저 같은 이 비기너들의 그 아이언은 이제 칠 때마다 거리가 매번 일정하지 않은 것 같아요.
음. 음.
일정치가 않고.
네.
어우, 스윙 좋지 않아요? 리듬도 그렇고.
너무 폼이 예쁜데요?
예.
음. 오, good shot!
예. 근데 사실 지금 뒷땅 맞았는데 여기가 이게 그 인조 잔디다 보니까 이런 효과가 있어요.
그죠? 네.
<laughs>
지금
이, 이런 잔디 가지고 필드에 나가서 치면 엄청 좋긴 좋을 텐데 이게 클럽이, 클럽 헤드가 튀어서 그래요. 실제에서는 조금 덜 나갈 거예요.
그죠?
요거보다.
이것도 뒷땅인 것 같은데?
오.
음, 요것도 뒷땅. 그러니까 주로 아이언이 좀 이렇게 뒷땅이 정타가 잘 안 맞으세요?
네, 네, 네.
아, 제가 지금 저 스윙을 좀 보고 있는데 그 발바닥에 움직이는 그 체중 이동도 그렇고 전체적으로 드라이버도 그렇게 치시나 갑자기 궁금하긴 한데 그 전체적으로 체중이 좀 많이 왼쪽에 남아있고 앞쪽으로 좀 쏠려 있어요.
네. 네.
그 스윙하고 나서 혹시 피니시 자세에서 좀 앞쪽으로 가끔 쏠릴 때도 있으시죠?
아. 네. 네, 네, 있어요. 네, 있어요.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체중 이동이 그 발바닥에 골고루 있다가 오른쪽으로 이동하면서, 그러니까 물론 이제 몸 안에서 움직이는 거지만은 오른쪽으로 가서 왼쪽으로 좀 체중이 실리면서 다운블로를 맞아야 되는데 전체적으로 좀 왼쪽에 남아있고 좀 풀어치고 있거든요.
네. 네. 음.
그러니까 저 영상도 한번 우리 저 그 정면에서 봤을 때 어, 어드레스 자세에서부터 쭉 백스윙까지 한번 보시죠.
네.
어깨 회전, 뭐 골반 회전, 이렇게 오른쪽 무릎이 조금 밀리는 정도는 있는데 탑에 올라갔을 때 이 영상에서 봐서는 백 퍼센트 그렇게 잘 느껴지진 않는데 실제로 저 체중 분배된 영상을 보면은 어, 왼쪽에 체중이 좀 많이 남아 있어요.
아. 네. 네.
사실 저 때쯤에는 어, 지금 영상에서 중심축을 놓고 보면은 약간 기준을 잡으면은 상체가 오른쪽으로 조금 가야지 체중이 오른발에 좀 실리는데 지금은 오히려 이제 조금 그 오른발에 체중이 많이 못 간 상태에서 저 상태에서 이제 공을 치기 위해서는 빨리빨리 풀어치는 수밖에 없겠죠.
아. 네. 음. 음.
다운스윙 한번 임팩까지 한번 볼까요?
아.
다운스윙이 돼서 임팩이 될 때 보면은 지금 저 위치에서 보면 정확하게 임팩이 될 때 좀 손이 앞서 나가면서 아이언이 좀 다운 블로우로 맞아야 되잖아요.
아. 아.
지금 아이언인데 약간 좀 뒤에서 손목이 일찍 풀리면서 올려치고 있는 모습이에요.
이렇게. 어.
그럼 피니시까지 한번 쭉 갈까요?
아.
피니시에서의 이 밸런스는 굉장히 좋습니다. 요거를 그 프로 선수 영상하고 한번 비교해서 한번 보시면은 더 확실하게 금방 느껴지실 거예요.
아. 네네.
왼쪽 거는 이제 예서 씨가 하는 백스윙 한번 다시 한번 보여주시고, 저기서 조금 전에 그 스윙 영상 보셨으니까 체중이 약간 왼쪽에 남아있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어 왼팔도 좀, 왼팔 근데 굳이 나는 뭐 꼭 피라고는 설명을 드리고 싶진 않아요.
네. 네. 네.
오른쪽 건 이제 프로 선수 영상인데 백스윙 올라갔을 때 하체는 잘 잡혀 있지만 팔을 옆으로 뻗고 있으니까 체중이 저렇게 돼야지 이제 오른발에 적당한 정도로 체중이 실리고 몸이 제대로 꼬이는 건데요.
네.
그게 지금 좀 잘 안, 안 되고 있고, 어, 예서 씨 이제 임팩트 한번 볼까요?
음. 네.
아까 그 임팩트 자세 한번 보셨죠? 그 손이 뒤에서 채를 풀어치는 거. 어, 프로 선수가 임팩트를 만들 때 어떤 식으로 되는지 한번 보세요.
아.
다운스윙이 시작될 때 골반이 왼쪽으로 이동을 하면서 임팩이 되는 순간엔 손이 훨씬 더 거의 양손이 왼쪽 허벅지 쪽에 와 있잖아요.
아, 네.
저래야지 이제 아, 아이언이 제대로 좀 다운 블로우를 맞게 돼요. 뒷땅이 안 나고.
아.
그러니까 결국에는 제일 중요한 게 손 위치도 그렇지만은 이 샤프트의 각도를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예서 씨의 샤프트는 거의 일직선으로 서 있고, 저 프로 선수의 그 샤프트는 그 정면에서 보면 왼쪽으로 이제 많이 기울어져 있고, 이 상태에서 이제 둘 다 피니시까지 한번 가서 쭉 보죠.
음. 네. 왼쪽. 네. 아.
피니시 때 밸런스나 이런 거는 어, 나쁘진 않아요.
네. <laughs>
그리고 예서 씨 그 측면에서 스윙 플레인도 한번 볼게요.
네.
요거는 이제 올라가는 스윙 플레인이 흰색이고 내려오는 게 노란색이에요. 그러니까 백스윙 때 조금 인사이드로 가서 요때 이제 체중 이동이 제대로 잘 안 돼 있었기 때문에 약간 over the top이 생기는데 다운스윙 때 노란 선으로 이제 내려와요.
음. 아.
그러니까 약간 바깥에서 내려오는 거를 왼쪽으로 당기지 않기 위해서 채를 최대한 빨리 이제 풀어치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그런 능력은 굉장히 좋으신 것 같아요.
아.
<laughs> 피니시까지 한번 보여주시고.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전체적인 그 첫째 제일 눈에 띄게 좋은 거는 스윙 템포가 굉장히 좋으세요.
아.
그러니까 이게 공을 치면서 나만의 이렇게 그 백스윙을 해서 임팩트까지 그리고 피니시까지 가는 요 스윙 템포가 굉장히 부드럽기 때문에 얼핏 봐서는 오, 스윙이 굉장히 좋고 굉장히 문제점이 없어 보이지만 저렇게 뜯어놓고 보니까 굉장히 임팩 자세도 안 좋고 뭔가 그 공이 힘이 실리지 않고 그리고 뒷땅이 많이 나오고 그러잖아요.
네. 음. 네. 어, 맞아요, 맞아요. <laughs> 네.
그러니까 그런 동작들을 좀 지금 연습을 해보셔야 되는데, 어, 지금 드라이버는 뒤에서 풀어치니까 아무 상관없이 공이 잘 나가잖아요.
네, 네. 네. 음, 네.
그런데 아이언 동작을 제대로 지금 연습을 해서 몸 동작을 제대로 하면서 조금 다운블로를 치는 느낌으로 드라이버도 그렇게 치잖아요.
네.
그럼 거리가 더 나, 더 나갈 거예요.
네.
지금 백육십 미터가 나가는 게 거의 아까 휘두르는 그 스피드를 보면 백칠십, 팔십 미터를 충분히 치실 수가 있어요.
아. 네. 어, 네.
그러니까 그런 분, 부분까지 좋아질 것 같아요.
어.
오늘의 K-클리닉, 다운블로 연습으로 일정하고 정확한 아이언샷 만들기.
요렇게 섰을 때도 그 아이언이니까 왠지 좀 다운블로로 쳐야 될 것 같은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으신 것 같아요.
네.
드라이버 칠 때도 이렇게 아이, 어드레스 자세 쓰세요?
아. 네.
그러면은 전체적으로 지금보다는 조금은 더 하체는 골반은 놔두고 상체만 약간 오른쪽으로 기울이는 느낌으로 이렇게 해서, 예, 그렇죠.
네. 아. 아. 아, 여기서 이렇게. 어, 네.
이럴 때 내가 발바닥의 체중이 어디에 가 있는지는 몸을 천천히 좌우로 흔들어 보면 느껴져요. 그래서 양발을 좀 균등하게.
음. 네.
아까는 보니까 상체가 앞쪽으로 기울어져서 왼쪽으로만 지금 체중이 많이 가 있거든요.
네.
이 상태에서 이제 백스윙을 천천히 한번 해볼게요.
어, 네.
백스윙을 했을 때 top에서도 지금 몸이 약간 아까 보니까 이쪽으로 오질 못해요.
아.
이러면 굉장히 좀 오른쪽으로 많이 온 느낌이 들죠.
아. 네네.
그러니까 오른발이 조금 무거워지고 이렇게 와야 돼요.
아, 네.
그러니까
오른발 뒤꿈치가 딱 무거워지는 것 같아요.
그렇죠. 아까 보니까 이 스윙하는 시작부터 끝까지 오른발 뒤꿈치는 전혀 체중이 안 가더라고요.
네. 아. 음.
다 왼쪽으로만 쏠려서 그거를 그 너무 가파르게 안 맞으려고 자꾸 풀어치고 있어요.
아. 아.
그러니까 체중을 그런 느낌으로 움직이셔야 돼요.
아.
백스윙을 해서 여기서 이제부터는 왼쪽 앞꿈치 쪽으로 밀고 나가는데 상체가 가는 게 아니라 골반을 왼쪽으로 밀어보세요.
아. 아.
이렇게 해서 채를 떨어뜨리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지금 원래 스윙하시는 것보다는 느낌상으로는 백스윙 때는 상체가 오른쪽으로 조금 가고 다운스윙 때는 아, 그거는 너무 많이 과했어요.
아. 어. 네. 음, 그래요?
골반은 그대로 잡아놓으시고
어.
조금 가서 다운스윙 때 골반을 밀고 나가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면 자동적으로 좀 다운블로가 돼요.
음.
어떤 느낌인지 다시 한번 top에 올라가 보세요.
음.
올라갔잖아요. 다운스윙 시작해보세요. 골반이 너무 많이 밀렸어요. 예, 제자리에서 상체만 가는 거고, 그리고 다운스윙 때 골반을 왼발로 밀면서 채를 떨어뜨리는 거예요.
음. 음. 음.
이거 근데 원래 안 해보던 동작이라서 굉장히 어색할 것 같아요.
음.
지금 스윙하신 거 보니까 아, 내가 오른발 뒤꿈치로 가야겠구나 생각을 하고 골반을 자꾸 일로 밀어요.
네.
그건 아니에요.
아, 네네.
그러니까 어드레스 때부터 조금만 몸을 오른쪽으로 조금 더, 오른발 뒤꿈치가 조금 무겁게 느껴질 정도로 조금만 놓고 스윙은 그냥 제자리에서 꼰다고 생각하면 돼요.
아, 네. 아, 네.
굳이 거기서 더 오른쪽으로 갈 필요는 없고. 다시 어드레스 한번 해보세요.
네.
백스윙부터 약간 오른발에, 예, 그리고 왼발 디디면서 다운스윙 해보세요. 오케이.
오.
그런 느낌이에요.
음.
지금 훨씬 좋아요.
이제 여기 뒤꿈치에 약간 힘이 실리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느낌, 느낌만 어드레스 때부터 아, 오른발 뒤꿈치를 조금 무겁게 서서 요 뒤꿈치를 중심으로 그냥 몸을 제자리에서 꼬는 거예요.
네, 느낌이. 음.
오른쪽으로 더 가지 마시고 이 상태에서 이제 왼발 쪽으로 핫 골반을 조금 더 밀면서 다운 블로우를 하는 거예요.
네. 음.
이러면 체중 이동이 제대로 돼요.
아.
오케이.
음.
밑에서는 자신 있게 가속 붙이시고 그 느낌을 이런 거예요. 오른발이 조금, 오른발 뒤꿈치가 조금 무겁죠.
네.
어드레스 때.
네.
그렇게 조정을 하고 뒤꿈치를 기준으로 그냥 몸을 제자리에서 꽈서 이제는 왼발 쪽으로 충분히 달려나가면서 치는 느낌.
음.
오케이, 좋습니다.
오.
뒷땅 안 날 것 같은데 이제.
<laughs> 스윙이 너무 예쁜데요. 이렇게 치고 싶다.
<laughs>
<laughs>
공이 처음에 엉터리로 맞아도 상관이 없어요. 근데 방금 했던 그, 예, 몸의 움직임에 대해서만 집중을 하고 한번 스윙을 해보세요.
네. 알려주신
오, 탑핑 났죠?
<laughs> 그러네요.
예. 아까보다는 이제 몸이 제대로 조금씩 움직이고 있는 거예요.
음.
어드레스는 신중히 쓰시고 옆으로 밀고 골반 밀고 좋습니다.
음.
감속은 하지 마세요.
네.
네, 좋습니다.
오.
음.
<laughs>
자, 이제
딱 온 것 같아요.
네.
예,
네.
체중만 느끼고 그렇죠. 잘 치셨어요.
앞으로 쏠렸어요.
잘 치셨어요. 예. 아, 괜찮아요. 앞으로 쏠리는 것까지, 그것까지 생각하기는 지금 너무 바빠요. 그러니까 생각이 너무 복잡해질 수 있잖아요.
음.
그러니까 어드레스 때 오른발 뒤꿈치만 조금 더 느끼고, 그리고 왼쪽으로 밀고 나가는 거. 음.
아, 이렇게 뒷땅이.
지금처럼 조금 뒷땅 날 때는 원래 스윙하고 굉장히 비슷하게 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왼쪽으로 골반이 충분히 밀고 나가지 못한 거예요.
음. 음.
오케이.
아, 근데
좋아지고 있어요.
음,
다운스윙 때 골반 움직임을 조금 더 크게 하면서.
음, 그러니까 되게 작게 해서.
예. 그렇죠. 그런 느낌이에요.
오.
그거 하면서 머리만 안 딸려 나가면 돼요. 그렇죠.
오, good shot.
예, 그런 거예요. 지금 조금 아직 topping성으로 맞아서 그런데 지금 스윙의 느낌은 굉장히 좋았어요. 이제는 조금 여기서 조금 더 다운블로로. 그리고 어, 스윙 패스가 in에서 in으로 제대로 가고 있죠.
오.
Face angle이 스퀘어가 되고 있고 저런 부분들이 지금 굉장히 좋아지고 있는 거예요.
우와.
일정하고 정확한 아이언샷 만들기. 이상적인 체중 이동을 위해 오른발 뒤쪽에 체중을 싣고 클럽을 옆으로 보내는 느낌으로 백스윙. 상체가 뒤로 젖혀지지 않도록 유의합니다. 다운스윙에서는 골반을 왼쪽으로 밀면서 클럽을 떨어뜨려 주는데요. 이때는 왼발에 체중을 싣습니다.